안녕하세요. 색다른 당구 색당 서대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소지혜입니다.
네, 오늘은 드디어 뒤돌려치기 패턴 다섯 번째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네.
네, 다섯 번째 패턴은 지금까지와는 볼 수 없었던 대각선으로 엇각으로 서 있는 형태의 공인데요.
네. 네.
두껍게 처리하면서 포지셔닝까지 겸비한 아주 유용한 패턴입니다. 네, 소지혜 선수, 지금과 같은 배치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요?
네. 네, 굉장히 낯이 익은 배치인데요.
네.
우리가 이 다시 이에서 봤던 배치네요.
네, 이 다시 이 패턴이라면 일적구를 단 쿠션에 맞추고 장, 단 한 다음에 올려 보내고 난 후에 수구가 뒤따라서 나오는 형태를 말하죠.
네. 네. 네.
네, 오늘 배워볼 다섯 번째 패턴은 이러한 상태에서 일적구가 조금 밑으로 내려온 상황이에요.
네. 음.
네, 테이블 중앙 쪽으로 내려오는 상황이죠.
네.
비슷한 엇각인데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단축을 최대한 맞춘다 하더라도,
너무 두껍게, 맞아. 너무, 너무 두꺼운 두께를 사용해야 되는 거죠.
네, 그렇기도 하지만 단축을 맞는다 하더라도 내려오면서 이적구를 어, 키스를 낼 수 있는 확률이 많죠.
네. 네. 음. 음. 네.
네, 이러한 경우에 다섯 번째 패턴을 사용합니다.
네. 음. 네. 어떻게 치는 거죠?
자, 다섯 번째 패턴은 일적구를 반대편 장축을 먼저 태워요.
네.
그래서 한 바퀴를 테이블 돌립니다.
음.
대회전을 해서 반대편 코너에 갖다 놓는 형태를 말하는데요.
네.
두껍게 쳤으니까 수구는 천천히 움직이겠죠.
그렇죠.
네, 수구는 천천히 움직이면서 일적구가 지나간 후에 수구 천천히 회전력을 도착을 해서 이적구를 득점하는 상황입니다.
네. 자, 이 다시 이 패턴하고는 조금 유사하긴 하지만 일적구의 위치가 약간 달라져서, 어, 이 다시 이를 사용하기 어려운 경우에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네. 네.
어떤 식으로 공이 가는지 궁금한데요. 한번 보여주시죠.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소지혜 선수, 두께는 어느 정도 공략하면 좋을까요?
두께가 너무 얇으면 안 될 것 같고, 어, 장축에서 약간 코너 근처로 가야 이렇게 대회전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서는 한 사분의 삼 정도?
네, 좋습니다.
네.
최대한 두껍게 치는 것이 유리하겠죠?
네.
네. 회전은 상단이나 중단 어느 쪽을 쓰는 게 좋을까요?
너무 밀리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중단해 주면 좋을까요?
네, 중단에 좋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간단한 팁을 좀 드리자면, 회전이 급격하게 많이 발생해서 득점 확률을 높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회전을 많이 주면 그에 따른 수구의 밀림이 같이 작용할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회전도 쓰리 팁보다는 투 팁을 이용하는 게 좋겠죠.
음, 너무 과하지 않은 선에서 회전을 주면 좋겠네요.
네. 그래서 우리는 미들 당점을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미들 당점으로 두께는 사분의 삼 정도, 좀 두꺼운 두께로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쳐볼까요?
스트로크는
아, 스트로크는 미들 스트로크를 사용하면 괜찮을까요?
네, 좋습니다. 그럼 소지혜 선수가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주시죠.
네. 네, 제가 쳐보겠습니다.
와우. 키가 커졌어 또?
음, 난, 아니야, 안 끌었어.
뭐 깔았어? 안녕하세요. 색다른 당구 색당 서대현입니다.
<laughs> 어머, 목소리 어떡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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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데? 그럼 소지혜 선수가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어떻게 치는 거죠?
아, 공, 공 세워놓고.
<laughs>
아, 그랬구나.